다음을 거듭제곱으로 나타내어라. 2의 8 나누기 2의 5제곱근을 해준다면 일단은 어떻게 한다고요? 2를 몇 번 곱해라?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번. 나누기 2를 몇 번? 다섯 번 곱한 것을 나눠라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약분이 되겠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지워졌어요. 그러니까 누가 남아? 2의 세제곱근이 남았습니다. 아, 제곱근이 아니라 2의 세제곱이 남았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여기는 무슨 뜻일까요? 2가 몇 번 있었다? 둘, 셋, 넷, 다섯 번 있었던 걸 나누기. 2를 몇 번? 세 번 곱한 걸 나눠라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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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그러니까 2의 2제곱이 되겠죠. 그쵸? 느낌 오나요? 자, 느낌 올 거예요. 5에서 3 빼면 되네. 뭘 때는? 나누기일 때는. 그래서 바로 2의 2제곱근 쓰면 안 됩니다. 알겠지? 지금은 연습하는 기간이니까 요 풀이 과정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. 요 풀이 과정. 됐니? 자, 다시 한번 합니다. 3을 몇 번 곱해라? 4번 곱해라. 나누기 3을 2번 곱한 걸 나눠라. 그러니까 없어지고 결과적으로 3을 몇 번? 2번. 2, 3의 2제곱이 되는 거지. 자, 얘는 3을 몇 번 곱해라? 4번 곱한 것을 3을 4번 곱한 걸로 나눠라. 그러니까 얘는 다 없어지고 뭐가 될까요? 0 아닙니다. 1이죠, 1. 이해되죠? 빼기로 한다든지, 빼기는 나중에 익숙해지면 합시다. 알겠죠? 지금은 연습이니까 제곱의 뜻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적어주세요.